네, 안녕하십니까. 아, 손해평가사 박승입니다. 자, 오늘은 그 관수법에 대해서 어, 공부를 해볼 겁니다. 아, 관수법이라고 하면 작물에 무, 물을 주는 방법, 아, 그것이 이제 관수법인데요. 어, 작물은 이제 자라기 위해서 적정한 수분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죠? 그런데 어, 뭡니까? 재배 환경이 적정하게 수분이 있지를 못해요. 부족할 때는 어, 당연하게 물을 공급을 해야 될 겁니다. 그러니까 수분 공급을 어떻게, 어떤 방법으로 하는가, 그것을 이제 관수법이라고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십 회에서 어, 뭡니까? 오십오 번 문제로 어, 관수법에 대해서 이제 출제가 됐어요. 한번 보겠습니다. 플라스틱 파이프나 튜브에 미세한 구멍을 뚫어 가지고 물이 조금씩 흘러나와서 어, 뭡니까? 토양에 집중적으로 관수하는 방법을 무, 무슨 방법이라고 하냐 하고 이제 물어본 겁니다. 아, 그 요 지금 이제 지문이 바로 이게 점적 관수예요. 어, 제가 그 어, 재배학 강의하면서 항상 강조하는 내용이지만 재배학은 대부분 한자로 되어 있다. 그런데 우리는 한자 세대이기 때문에 어, 뭡니까? 재배학 용어가 나오면 일단 한자로 풀어서 의미를 파악하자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러니까 점적 할 때 점은 어, 점진적 할 때 그 점자일 거고요. 적은 뭐 적시다 할 때 적자겠죠. 그러니까 점진적으로 적시면서 어, 뭡니까? 물을 공급하는 방법을 점적 관수라고 할 거고, 분수 관수는 뭐겠어요? 어, 그렇죠. 분수로 물을 어, 주는 식으로 어, 관수하는 법을 분수 관수라고 할 거고, 고랑 관수는 또 뭐겠습니까? 고랑을 만들어 갖고 물을 주는 방법을 고랑 관수라고 할 거예요. 그죠? 그리고 저면 급수라는 건 결국 뭐겠습니까? 낮은 면에, 어, 저가 낮, 낮다 이런 뜻이니까 낮은 면에서 물을 어, 공급하는 그런 방식을 어, 저면 급수라고 한다라고 어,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이제 한자로 풀어서 어, 이해를 해서 어, 우리가 공부를 해도 되지만 더 좋은 방법은 뭐겠어요? 예, 이렇게 이해를 하려고 해도 그냥 한눈에 그냥 탁 이렇게 떠오르질 않죠. 그죠? 예. 그래서 어, 공부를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은가? 재배학은 바로 어, 시각적으로 어, 연상해서 공부하는 것이 훨씬 어, 뭡니까? 이해도 좋고 어, 기억에도 오래 남는다라는 것이 어, 제 생각이에요. 그래서 이제 여기 보면 점적관수, 제 이제 요게 제 교재 내용입니다. 어, 점적관수도 있고 저면관수도 있고 분수관수도 있고 또 어떤 경우는 또 살수관수라고 이렇게 또 구분해서 표현하기도 합니다. 학자들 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겠죠. 그죠? 구분하는 방법이. 그리고 고랑관수 주로 이제 이렇게 이제 표현이 되어 있는데, 요 내용들은 바로 우리가 어, 지금까지 공부한 그 내용을 어, 그대로 어, 뭡니까? 제가 교재에다 실은 내용이에요. 예, 그런데 이 내용을 가지고 요렇게 사진으로서 우리가 공부를 해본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여기 지금 호수잖아요. 그죠? 호수에 여기에 구멍이 조그만한 어, 그 뭡니까? 구멍이 있는 겁니다. 여기 보면 튜브 끝에서 물바, 물방울을 천천히 흘러나도록 하여서 원하는 부위에 대해서만 소량의 물을 지속적으로 공급하여 토양에 집중적으로 수분을 공급하는 관수 방법이다. 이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물이 똑똑똑똑 떨어지면 이 부분에 어떻, 어떻습니까? 물이 촉촉하게 젖어 있겠죠. 작물이 자라는 곳에. 예. 그러니까 여기서 작물체가 아, 수분이 필요한 만큼, 예, 이렇게 빨아당겨 가지고, 어, 공급을 받을 거예요. 그죠? 이런 방법이 점적 관수고. 그러면은 저면 관수는 뭐냐? 예, 화분 밑에 배수공으로 스며든 물이 위로 올라가듯 함으로써 작물의 수분을 공급하는 관수 방법이다. 우리가 이렇게, 어, 뭡니까? 그 공부를 할 수도 있지만, 요 지금 요 그림이 뭡니까? 예. 세수대에다가 물을 담아 놓은 거예요. 그리고 화분을 고에다 그냥 올려놓은 겁니다. 세수대에다가. 예. 그러니까 여기 만약에 어, 작물체가 수분이 필요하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예, 당연하게 그 뭡니까? 그 우리가 그 토양 필수원소 칼륨에서 배웠지만 칼륨은 수분의 공급과 제어의 역할을 하죠. 칼륨이 없으면 그 뭡니까? 수분의 수분의 공급과 제어를 역할을 못하기 때문에 수분이 부족할 때 막 빨아당기는 힘도 부족할 거고, 작물체가 또 수분이 너무 많을 때는 또 제어도 해줘야 되는데 그 제어를 못하고 계속 빨아당겨 버려 갖고 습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토양 필수원소의 아, 칼륨의 역할이 바로 수분의 공급과 제어라고 말씀을 드렸죠. 어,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물을 세토에다 물을 담아 놓으면 이 작물체가 아, 수분이 좀 부족해 그러면은 어떻게, 어떻게 하죠? 예, 요 뿌리에서 수분을 빨아당기는 거죠. 예, 빨아당겨 갖고 적정하게 필요한 만큼 수분을 빨아당길 거고, 어느 정도 이제 아유 수분이 공급이 딱 됐어 그러면 더 이상 요 세토의 물을 빨아당기겠습니까? 안 빨아당기겠어요? 안 빨아당기겠죠. 그러니까 제어도 하고, 그래서 사실 실질적으로 이렇게 저면 어, 관수가 가장 작물체에 가장 좋겠죠. 적정한 만큼만 작물체가 피, 뭡니까? 필요한 만큼만 딱 공급할 수 있으니까. 그쵸? 이런 것을 저면 관수로 간다. 이렇게 사진을 통해서 딱 우리가 이해를 하면 훨씬 쉽게 이해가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분수 관수라는 거는 여기 보시다시피 플라스틱 파이프나 튜브에 압력이 가해진 물을 분출시켜서 아, 토양에 수분을 공급한다. 이렇게 지금 분수처럼 쭉 뿜어가지고, 예, 아, 그 압력으로 해서 물을 막 뿜어가지고 여기 뭐, 뭡니까? 토양에다가 물을 공급하는 방법이 분수관수일 거고, 살수관수는 좀 사실 분수관수랑 비슷한데 조금 차이가 뭐냐면, 어, 요거는 이제 압력을, 압력으로 물을 뭡니까? 공급하는 건데, 요거는 이제 노즐 있잖아요. 노즐. 여러분들 노즐 아시죠? 그래갖고, 어, 일정한 각도로, 아, 여기다 이만큼 물을 보낼 수도 있고, 아, 이쪽으로 보낼 수도 있고, 이렇게 노즐을 여기다 대갖고 필요한 뭐, 곳에다가 물을 이렇게 뭡니까? 공급하는 방법을 살수관수라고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그리고 고랑관수는 뭐겠어요? 예, 우리가 이랑과 고랑이 돼 있잖아요. 그죠? 우리가 이랑 재배하는 경우는 주로 언, 언제 합니까? 예, 습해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랑에다가 뭡니까? 작물을 재배하면 습해를 방지할 수 있고, 그리고 고랑에 어, 재배하는 경우도 있죠. 어떨 때 고랑에 재배하죠? 예, 수분이 부족해요. 그러면은 여기 이랑에다 재배하는 것보다도 이 고랑은 그래도 조금 어, 수분이 좀 더 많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죠? 그죠? 그래서 고랑에다 재배한다. 그죠? 그렇게 우리가 공부를 했죠. 그러니까 이게 고랑에다 물을 쭉 이렇게 그 뭡니까? 물을 공급을 해주면 필요한 만큼 요 저면급수처럼 요, 요 이랑에서 자라는 작물체가 필요한 만큼 예, 물을 공급을 받을 겁니다. 그렇죠? 그런 것을 고랑관수로 간다. 이렇게 사진을 통해서 공부하면 훨씬 쉽게 우리가 이해할 수 있으리라고 어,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어, 재배학 공부 방법이 무조건 놓고 야 뭐가 뭔지 모르고 그냥 아 막 그냥 공, 뭐 이게 나온지 어떤 어떤 의미로 이게 우리가 공부를 해야 되는지 이런 것도 모르고 무작정 공부하시면 안 되고요. 딱 필요한 만큼. 야, 우리가 재배환경 수분을 배우면 수분을 왜 배웁니까? 예, 작물체는 수분이 있어야만이 작물이 적정하게 수분이 있어야만이 작물체가 잘 자라니까 적정하게 수, 수분을 유지해 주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는가? 그리고 만약에 수분이 너무 많으면 어떻게 우리가 그 극복을 해야 되고, 수분이 너무 부족할 때는 또 어떻게 어 뭡니까 극복을 해야 되는가, 그걸 우리가 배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재배학은 다른 학문도 마찬가지지만 재배학은 특히 우리가 뭡니까 이미지로 연상하면서 학습하는 것이 굉장히 효과적이다. 이 말씀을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요 그 그림을 조금 이제 확대했죠. 요게 어 뭐죠? 점적관수잖아요. 호수에다가 여기에 구멍을 내갖고 여기다가 물이 톡톡 흐르면 요 그 물이 흐르는 곳에는 물이 여기에 좀 촉촉하게 젖어 있겠죠. 그죠? 예, 점진적으로 물을 공급하는 방법이 점적관수라고 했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요 사진 하나면 그냥 아우 점적관수가 요런 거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쉽게 이해할 수 있으라고 생각이 됩니다. 재배학의 기초가 부족한 분들을 위한 단 하나의 강의, 손해평가사 일 차는 박승입니다. 고맙습니다.